안녕하세요. 돈 버는 아이디어 연구소입니다. 인터넷으로 돈 버는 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블로그나 페이스북 같은 플랫폼 말고도 홈페이지를 만들고 싶어 할 겁니다. 워드프레스가 국내에서는 많은 사용자층을 확보하고 있지만 설치나 활용 방법에 대한 어려움 때문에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죠. 워드프레스 강의뿐 아니라 워드프레스 홈페이지에서도 설치하는 방법을 장황하게 설명한 경우가 많습니다. 워드프레스 설치 한번 하면 또 할 이유가 없죠. 워드프레스 강사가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면 설치하고 난 뒤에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1분 만에 클릭 몇 번으로 워드프레스를 설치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책을 구입해놓고 설치가 어려워서 손 놓고 있던 분들은 따라해보세요. 여러가지 서비스를 활용해본 결과 다톰 서비스가 가장 쉽고 빠르게 워드프레스를 설치하고 활용해 볼 수 있는 것 같더군요. 그럼 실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다톰 사이트에 접속을 하고 무료 호스팅을 이용하려면 회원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회원가입이 되어 있다면 로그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고 웹호스팅 메뉴에 보면 무료 호스팅이 있는데요. 클릭을 해줍니다. 아래쪽에 무료 호스팅 사양이 나오는데 이 무료 호스팅에서 워드프레스를 선택을 해주면 바로 호스팅에 워드프레스가 설치돼서 나옵니다. 세 번째 한글 버전의 워드프레스를 선택을 해주고 신청하기를 누릅니다. 아래쪽에 관련 내용이 나오고요. 숙지했습니다. 클릭을 해주고 무료 호스팅을 신청합니다. 회원가입했을 때 입력한 정보가 쭉 나오고요. 계약자와 담당자 정보, 신청 서비스 내역, 다톰에서 드리는 제안 이런 것들이 있고요. FTP 아이디는 원하는 아이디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mmlab이라는 아이디를 설정을 하겠고요. 그리고 비밀번호를 넣어주시고 도메인은 이 무료 제공 주소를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DB명, 아이디 이런 것들 다 그대로 하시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워드프레스 한글 설정 정보는 워드프레스 로그인 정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그인 할 때 사용할 아이디와 비밀번호 그리고 이메일을 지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똑같이 mmlab 그리고 비밀번호를 지정하고 관리자 이메일도 사용하고 있는 이메일을 지정하겠습니다. 무료 호스팅 사용 정책을 한번 보시고요. 동의하고 보안 단어를 클릭을 하시고요. 이메일 인증 과정이 있습니다. 네, 인증 코드를 발송해서 이메일 주소로 발송된 인증코드를 아래쪽 입력란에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빠르게 설치를 하려고 했는데 이 메일 인증코드 메일이 바로 올지 모르겠네요. 한 1분 기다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1분 만에 설치가 안 되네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네, 무료 호스팅 메일 인증코드가 왔습니다. 네, 이 인증코드를 복사해서 아래쪽에 넣고 신청하기를 누르면 설치가 진행 중이라고 나옵니다. 네, 설치가 됐습니다. 무료로 완료됐다고 나오죠. 그리고 뭐 이런 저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자, 요 mmlab.tom.co.kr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붙여놓고 접속을 하면 홈페이지가 설치가 됐죠? 네, 설치된 워드프레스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로그인을 설치한 바로 그 다음에 누를 경우에는 유지보수 중이라는 에러 메시지가 뜨거든요. 좀 기다렸다가 로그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앞서 관리자로 지정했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가지고 접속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워드프레스 관리자 화면 알림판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워드프레스는 여기부터 시작입니다. 네, 설치하는 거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어때요? 쉽게 설치가 가능하죠? 워드프레스 설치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영상이었는데요. 앞으로 이와 관련된 내용을 추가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레터 구독자분들은 조금 더 빨리 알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저한테 직접 물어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럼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